와.
아니, 여기 빨리 왔네, 유나도.
여기서 만났어.
그래, 다 일찍 왔어.
다 일찍 왔어.
나 언니 갑자기 일어나서 두더지 게임인 줄 알았어.
<laughs>
겨드랑이를 때리시네.
림프절 마사지 해주는 거야, 내가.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 캐스터네츠예요.
3시간 동안 캐스터네츠 만들었다.
찍으세요. 왜 찍으시냐고요. 왜? 마세요.
아, 여기구나.
언니, 나도 왼쪽을 본다고 알겠지?
와, 유림이가 인사한다.
와, 유림이다. 유림이 확대. 안 되네.
차라리 말을 하지 마.
말을 하지 마.
벌인데?
지금 이거 아, 나 찍으려는 줄 알았네.
나도.
카메라 모자랑 가방 중에 하나만 줘.
날라갔어?
모자랑 가방 중에 하나만 달라고.
난 가방.
난 그럼 모자.
모자도 있어?
응, 나 모자도 챙겼어.
어디? 어, 가방 너무 귀엽다.
언니, 이거 가방 정보 좀.
어?
정보 좀.
가자. 다 넣었어?
더보기란에 써놓게.
<laughs> 자기 것도 아니면서. 아, 우리 있네.
몇 무조건 해야 돼. 가운데 사람도 해야 돼 다.
아, 진짜?
원래 근데 원래 하는 거야.
그래? 여기 만져봐라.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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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우와, 쩐다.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마. <laughs> 간지러워.
어, 약간 간지러워. 오케이.
저도 알거든요.
우리 물회 먹으러 간다. 물회 먹어?
와.
어디 가까워?
근데 지금 유림이가 운전하는 역사적인 순간.
그러니까.
연결을 왜 핸드폰 원래 블루투스 떠야 되거든. 근데 안 떠가지고. 그거 하고 가지 왜? 안 돼, 그래?
유림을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
파도야? 와, 대박.
진짜?
어, 진짜 다 파도네.
와, 저 확대해주세요.
수영복 응?
축하합니다.
성원아, 너 수영복 가져왔다. 와, 진짜 좋다. 드라마 나오는 것 같아.
들어가고 싶어요. 여기가 바다의 집이고. 바다의 싱싱한 것도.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가 계속됩니다.
와, 진짜 좋아. 와, 아니 그 강원도랑 되게 다르다. 너무 멋있어. 와.
여기 안 되네.
벌써 나온 거야?
기절하는 중이네.
기절 아직 안 했거든. 감사합니다.
나도 찍을래.
뭐야, 왜 오타쿠처럼 웃어?
그냥 웃었는데 오타쿠라고 하는 거는?
본인이 찔려서 그래.
유림이가 성원이 보고 왜 오타쿠처럼
맞아. 나보고 오타쿠처럼.
약간 나한테
이거 내리갈고 말려. 맞아.
너 왜 맨 밑이야?
유림이가 맨 위야.
역시 나 뭘 잘못한 건데.
아,
자, 각자 출연 조건을 말해주세요.
난 똑같아요.
전 안 돼요.
나오는 거 보고 볼게요.
알겠어요.
왜 너 이번에는 안 돼?
아니, 선글라스 안 껴서.
성원이 빼고 다 모자이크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니, 저 보고 맛있다. 되게 향토적인 맛이다. 이게 악에 맞췄어. 전세가 안 좋아. 향토에 저거.
진짜 오타쿠다.
뭐가 오타쿠예요? 의향도 뭐가 오타쿠예요?
이거 훔쳐야겠다.
뭔데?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예쁘다. 잘 어울려더라.
<laughs> 이게 남의 거예요.
잘 어울려.
<laughs> 순식간에 <laughs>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예. What's in? Yurim's bag. Wow. Rom and Rom and lipstick.
Wow, really love
This is Juju. This is personal color and AirPod.
Wow.
Yes. And then wow.
Wow.
Festival.
Wow.
Wow.
Festival.
Crab festival. And mushroom. <laughs> This is map.
얘들아, 얘들아.
아,
아, 이거 저 차 미친 거 아니야?
Oh, sorry.
등치가 저렇게 큰데 저렇게 달린다고?
그러니까 너무 크게
주제를 모르네.
Oh, this is
뭐야 이거?
that.
아.
And wallet.
그거 거기에 그거 있을걸?
우와.
관광
Yeah.
Yes, we already saw that.
뭐 우리 다 영문과였나요?
The end.
끝.
관광 지도. 이러면 너 오른쪽을 붙는 것 같은데?
오, 진짜 헬기네.
여기 서봐. 진짜 잘 나온다. 오늘 인스타 스타들의 성지.
그러네, 여기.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잘 나와.
구름이가 대박이고.
와, 씨, 나 저기 서 있어서 그니까. 소름이야.
생각보다 무서운데?
조심해, 조심해.
아, 이래서 모자를 쓰는구나.
진짜 기어가네.
아!
네?
아, 바보야.
박쥐야.
박쥐야, 박쥐. 진짜 오면.
부르면 또 소리 질러. 그거 약간 분신사바 아니야?
이거 진짜 공사장이 따로 없네.
물 있는 거 진짜 소름 돋아.
계세요.
불 있는 거 진짜 무섭다.
없어요.
아, 깜짝이야. 진짜?
무서워 보이는데.
그냥 공룡 같은데.
그냥 Statue of Dinosaur.
아, 이거.
그냥 그냥 아이스.
이게 아이스크림이지 뭐예요? 네? 여기야. 아니.
그냥 아이스.
호텔 아이스크림에서 만든 거라고요. 그럼 아이스크림이죠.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10칼로리. Good.
Good. 이게 뭐야? 바닥에 핀 거야 지금?
바닥에서 피는
벌 있다 얘들아, 벌 있다.
이글루 and
이글루 진짜 귀엽다. 근데 얘가 더 맛있어 보여.
이거 뭔가 바닐라 그런 맛있겠다.
먹을래 하나? 그래 케이크 먹을래? 이거? 이거 너무 코딱지만 해. 이거.
그럼 두 개 먹어. 큰 거밖에 없어. 그걸 두 개 먹지 않아?
아니.
네.
오른쪽부터
잠깐만 저 보여주세요. 죄송하고
나고야.
오, 나고야.
크림치즈.
아.
오늘 다 사이 놓고 왔어요. 우리 목욕탕하고 남탕 갱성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했더만 오늘 지금 이 물이 29도 30도예요. 물이 따뜻하니까 안 추워요. 저분들은
그래. 책상 이렇게 놔둬.
맞아. 애매해.
머리가 짧아.
난 짧은 머리야.
올리면 되잖아. 어떻게?
지금 해.
근데 맛있지?
그래. 무슨 맛이야?
복숭아.
복숭아 물 맛. 어.
칼로리도 낮다.
맞아, 10칼로리. 진짜 좋은 아이스크림. 맞아. 당류도 적고.
아, 저 사람들 수면 잠옷 입고 앉아있네.
아, 좋겠다. 좋겠다. 여기
자다 일어난 거 아니야? 그냥 저렇게 한 거 맞아?
선배님이셔. 르나린 선배님.
대단하시.
창피해.
왜 그러세요?
부끄러워.
뭔가 온다.
쟤 혼자 돌고
친구들이 해줄 것 같아.
여기 찍어놓고 가는겨?
우리 나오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우리 나리 선배님 응원합니다.
의식하네 브이로그.
어쩌라고 본인이 더 의식했으면서. 나 댓글도 남겼어. 악플. 언니한테 악플.
헐,
신고합니다. 목소리에 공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방송으로 의식하는 이 사람 되게
아, 커피는
커피는 어때요?
이거를
이게 얼그레이.
아싸.
얼그레이 아, 탕띵이야?
난 얼그레이가 좋아.
맛있어?
향긋해.
돌려.
근데 저도 왜 이런 거?
오, 맛있다.
나도.
어, 이거 맛있다.
그래?
응.
나도 뭐.
누가 뭐래?
아, 내가 마라라고 하니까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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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
누구야? 나 어제 마라탕 먹었어.
자기 혼자 들었잖아.
뭐? 야, 이름이 너 장난 아니야?
누구랑 먹어?
여기 마라 바로?
우리 저녁에 마라탕 먹을까?
저녁에 사가자.
저녁도 먹고 아니, 저녁 먹고 야식 그냥 간단하게.
회랑 치킨.
해?
간단하게.
회랑 치킨. 그러니까 간단하게 파티하자는 거야.
아이고.
오,
잘한다.
와우.
잘한다.
이리마 오늘 운세 봐줄까?
나 이번 주 안 좋나 봐. 아니면 나
아니, 이거 진짜 움직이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나 너무 급해가지고 만드느라고. 근데 너무 이쁜 거야. 근데 애교가 진짜 많았어.
무슨 색이요?
뭔가 안 그래 보이는데 반전이다.
회색, 회색. 싸가지 없어.
옛날에 얼마나 싸가지
싸가지 없다고 생각했네.
아니야. 아니, 버릇이 없었다.
해명하세요. 버릇이 아니야?
아니,
야, 네가 뭔데?
낯설거나 아니면 겁나면은 피해.
근데 원래 그런 거 아니야, 고양이.
근데 엄청 겁이 많아.
난 푸라닭 먹을 때도 올라오다.
싸가지 없다고 할 때는
그러니까 아까 싸가지.
그러니까. 다 같이 낮잠 자고 가면 안 돼? 뭐 망했어 가겠어?
이게 마음대로 입는 거지.
LA?
뭐 한 거야?
럽다이.
럽다이 몰라?
모르겠는데.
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해야 돼.
이거야.
이쪽으로 해야지. 왜냐면 여기
나 왜 이걸로 하고 있었어?
근데 내가 LA라고 한 거야.
가자 가자.
LA. 아, 그럼 이거
거의 요구르트 숙성시키는 중인데.
이제 내 가방에서 터지는 거 아니야?
발효되는 거.
발효 중이세요 지금.
그리스 불.
손소독제. 이건 야구르트.
혜인이가
저요.
숙성시키고 있어.
진짜 왜 물어본 거야?
Rewind요. Rewind.
아니 진짜 저 사람 의견 수렴이 안 돼.
Rewind 틀어주세요.
어차피 안 틀어.
이미 출발한 순간 끝났어. 아니, 바꿀 수 없는 거야? 왜 물어봤어? 이제? 나 이제 배터리 내놔.
아.
예.
흥이 넘치네.
어, 이 노래도 좋은데?
그러게.
아이들 노래.
이게? 응. 이번 앨범이야?
응. 잘 찍어주세요.
있었고.
우리 어디 가는지 말해줄 사람.
우리 망양정
망양정.
해수욕장 간대요.
혜인이 카메라 의식한대. 나 의식한다고 욕하다.
난 의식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거야.
어, 그래.
언니는 공기 80%로 말했잖아.
나도 열심히 컨텐츠 만들기에 참여하고
<laughs> 열심히 참여한 죄밖에 없어.